아, 그리고 이, 이 이야기를 조금 이제 하려고 그래요. 용인갑, 뭐 굳이 후보 이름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죠? 뭐 당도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용인갑에 나온 국회의원 후보가 그 공약을 내걸었어요. 에스케이 축구단을 본인이 당선되면 연고지를 용인으로 이전하겠다. 저는 이제 그거 보자마자 아, 이거 선거 캠프에다가 한번 공약에 관한 이야기를 좀 물어봐야 되겠다. 가장 민감한 게 그거잖아요. 우리 연고지 문제. 민감한 부분인데 그거를 그렇게 공약에 내걸 정도면 캠프 쪽에다가 문의를 하려고 했는데, 문의를 하기 전에 제주의 입장을 먼저 듣는 게 전 맞다고 생각했어요. 요, 요새 이야기로는 제주는 어 지금 뭐 연고지를 옮길 생각이 지금은 없습니다. 제주는 전혀 그런 쪽에 관심이 없, 아, 관심이라기보다는 전혀 그런 쪽으로 추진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들리는 이야기로는 아예 이 구단 내부에서 연고 이전, 뭐, 뭐 이전, 연고지, 뭐 이런, 이런 이야기를 꺼내기조차 조심스러운 그런 분위기다. 뭐 제주유나이티드 저도 부천에서 옮겨갈 때 정말 비판을 많이 했고, 그 이후로도 뭐 연고 이전에 관련돼서는 뭐 좋게 안 보는 입장이지만, 그 문제와 또 별개로 놓고 봤어요. 지금 제주에서 만약에 옮겨간다, 뭐 이런 문제. 그러니까 제주 유나이티드의 입장을 이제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입장에서는 제주 유나이티드는 연고지 이전에 대해서 전혀 생각이 없다. 그리고 이게 워낙 민감한 문제인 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끼리도 얘기할 수 없는. 제가 그래서 제주 유나이티드의 김현희 단장, 예, 저랑 좀 이름이 비슷하죠. 그래서 뭐 인사드리면서 아, 이름이 비슷하군요. 아, 예, 뭐 이렇게 인사하고 했는데, 김현희 단장이 올 시즌을 앞두고 이제 제주로 갔습니다. 이분이 굉장히 마인드도 깨어있는 분이고 일도 잘하시는 분이고, 그래서 이번에 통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지금 용인갑에서 한 후보가 국회의원 선거 공약으로 이걸 들고 나왔다. 제주 유나이티드를 용인으로 연고 이전하겠다라는 공약을 들고 나왔다. 그 이야기를 드렸더니 그런 게 있었냐. 오히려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어, 저게 몰랐다. 전혀 근거가 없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서귀포시와 협력관계가 굉장히 끈끈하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삼 년 전에 뭐 연고 이전 뭐 이야기 나올 때는 저는 그때는 가능성이 높진 않았어요. 사실은 높진 않았지만 이제 용인시에서 추진하고 있어서 연고 계약이 종료가 된다면 그래도 가능성이 한 이십오 퍼센트 이 정도 있다고 봤거든요. 근데 지금 제주 유나이티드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영 퍼센트라고 할 수는 없겠죠. 뭐, 뭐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니까. 하지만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그 정도 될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아예 무슨 제가 뭐 절대 안 간다 이렇게 말을 못하니까 한 일, 이 퍼센트 될 겁니다. 그 정도로 제주 유나이티드는 아무 여기 생각이 없어요. 용인에서 추진하는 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장이 용인 쪽에 이제 대거 입주하는 문제 때문에 내가 국회의원이 되면 에스케이와 이야기를 해서 이 팀을 데려오겠다, 뭐 이런 입장입니다. 근데 이 제주 유나이티드에서 하는 이야기는 우리는 에스케이 에너지에서 운영하는 팀인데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는 관련이 별로 없다. 근데 그 너무 에스케이를 끼워 맞추고 끼워 맞추기 하는 것 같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히려 저한테 어, 제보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한번 이 공약을 좀 유심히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약간 현실성 없는 공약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어, 그걸 받아들이시더라고요. 왜냐면 워낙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현실성 없는 공약이니까. 그것도 모를 정도로 정보가 전혀 없었다.
금시초문, 전혀 근거 없다. 그리고 뭐라 그랬냐면 그 공약을 자꾸 그렇게 부각시킨다면 우리는 우리 차원의 액션을 준비하겠다. 제주 유나이티드는 연, 그 연고지 문제가 사실은 솔직하게 말하면 그렇게 당당하지는 않잖아요. 과거에 한번 옮겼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 이, 이 연고지 문제로 어디 언론에 안 나가는, 안 나가기를 좀 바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연고 이전을 공약으로 내건 게 이슈가 된다면 제 생각으로는 제주 유나이티드는 어, 분명히 공식적인 입장을 밝힐 수도 있다. 그리고 서귀포시와 연고 협약, 협약, 예, 이 이야기가 나왔는데 우리가 이, 어, 연고 협약 가지고 서귀포시나 제주도와 협상 카드로 이걸 쓰고 싶은 마음은 없다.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런 상황이고 그 이야기를 듣고 저쪽에 전화를 했죠. 선거 캠프에 공약을 다 담당하시는 분께서 이제 전화를 주셨어요. 아, 저는 뭐 거짓말하진 않았습니다. 아, 뭐냐면 체육 관련 공약 중에 눈에 띄는 공약이 있는데 이거에 관련해서 혹시 취재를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연락을 주셨어요. 왜냐면 긍정적인 보도인 줄 알았겠죠. 그만큼 제가 봤을 때는 이 캠프에서 축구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거나 문제가 되거나 뭐 이렇게 생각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연고, 연고 이전에 대한 민감한 부분을 몰라요. 어, 이런 거 관련해서 좀 취재를 하고 있는데 뭐 답변 가능하십니까? 라고 했더니 아, 예, 제가 담당자입니다. 라고 해서 통화를 했어요. 이거 기사 나가면은 자기들은 좋다고 생각을 했겠죠. 아, 우리 기사 한 줄 나가는구나. 우리 에스케이 연고단 유치하는 거 기사 한 줄 나가는구나. 물어봤어요. 사실입니까? 했더니 아, 네, 사실입니다. <laughs> 저희가 에스케이 축구단을 어, 저 용인시로 <laughs> 용인시로 어, 가져오는 그런 거를 저희 우리 후보께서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왕 하시는 거 시민구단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창단이 있는데 어, 다른 팀을 이렇게 어, 유치해서 오는 거를 추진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 저희는 뭐 그쪽이 훨씬 더 경, 뭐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근데 제가 방금 전에 그 에스케이 축구단, 왜냐면 여기는 에스케이 축구단이라고 그래야 대화가 통합니다. 직접적으로 문의를 해서 답변을 들었는데 에스케이 축구단은 여기에 대해서 전혀 어, 금시초문이다, 근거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지금 당사자가 모르시는데 이게 뭐 어떻게 된 건가요? 그랬더니 공약이라는 게 우리가 다 확정해놓고 발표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이 되면 추진하겠다 이거지 지금 백 퍼센트 확정된 거를 어, 물밑 접촉을 다 한 다음에 발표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때부터 선거 캠프에서는 주변에 이 새끼가 <laughs> 마냥 긍정적으로 보도하려고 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았겠죠. 그리고 제가 시민구단이 조금 더 뭐 다른 지역에서 끌고 오는 것보다는 명분이 낫지 않겠냐라고 했더니 우리가 어, 시민구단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시민구단이라는 거는 시민구단이 아니라 시청에 있는 운동부 팀이었던 내셔널리그 용인시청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시민구단을 해봤는데 세금은 세금대로 들고 성적은 안 나오고 이래서 해체했다. 지금은 기업을 끌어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한다. 이 상황에서 하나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거. 당시에 이 용인시청을 해체시킨 사람이 바로 이 후보입니다. 용인시장 시절에. 예. 좀 이 앞뒤 안 맞죠. 어. 그리고